어, 이쪽 좀 바라보세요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안해, 전화 오세요.
윤석열 총장과 관계도 좀 관심인데 이 부분도 한 말씀 해주시죠. 어떤 관계를 맺어 나가실
문재인 대통령께서 법무부와 검찰은 그것을 통해서 검찰개혁을 이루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지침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<laughs> 지금까지 이어졌던 그런 갈등 국면과는 좀 다른 양상을 예상해 보면 될까요?
앞으로
어, 이쪽 좀 바라보세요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
좀 봐주세요.
법무부 장관 후보로 지명된 간단한 소회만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이 엄중한 상황에 이 부족한 사람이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어서 어깨가 참 무겁습니다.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여 검찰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. 이제 법무행정도 혁신하여 국민의 민생 안정에 힘이 되어야 합니다. 인사청문회 준비 잘하겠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내정자님, 지금 시점에서 후보자로 이렇게 내정되셨는데 가장 중요한 그 역할은 뭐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?
기자님들이 질문을 하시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짤막한 소회에 있는 내용으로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검찰개혁의 완수가 가장 중요한 일이고요. 그러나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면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윤석열 총장과 관계도 좀 관심인데 이 부분도 한 말씀 해주시죠. 어떤 관계를 맺어 나가실 것으로 예상하면 될지.
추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되면 또 입장이 조금 궁금할 것 같습니다.
제가 해오던 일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해서 검찰개혁 방안들이 강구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미 많은 검찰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.
나머지 필요한 부분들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해서 또 우리 많은 의원님들 또 교섭단체 충분한 의견 수렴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법무부와 검찰 갈등 국면이 계속 이어진 측면도 있는데요. 앞으로 검찰과의 관계는 어떻게 형성해 나가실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문재인 대통령께서 법무부와 검찰은 안정적인 협조관계가 되어야 하고 그것을 통해서 검찰개혁을 이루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것이 저에게 준 지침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<laughs> 지금까지 이어졌던 그런 갈등 국면과는 좀 다른 양상을 예상해 보면 될까요?
앞으로 여러분들과 만날 기회가 많이 있을 겁니다. 제가 검찰개혁과 관련해서 제 삶 속에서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역사가 있어 왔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님이 계셨고 문재인 대통령님이 계십니다. 그 속에서 답을 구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, 여러분.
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